제가 지금 약간 감기가 걸렸는데 여러분들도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지금 장난 아닙니다. 안녕하세요, 김누킴입니다. 제 차 벤츠 C클래스 2015년식 차량입니다. 이게 아방가르드 트림이고 가솔린 모델이거든요. 아방가르드랑 C200이랑의 차이는 이제 옵션이 조금 다른데, 아방가르드가 조금 더 많은 옵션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예를 들면 HUD가 이 차량에 들어가 있거든요. 제가 어쨌든 이 차를 처음으로 HUD를 접했는데 지금은 없으면 안 되는 옵션이 돼버릴 정도로 매우 편하게 잘 썼고요. 어쨌든 이 C클래스는 제가 2021년에 중고차로 2450만 원에 구매한 차량입니다. 지금 헤이딜러로 만약에 판매를 했을 때 대략 1000만 원 정도 받을 것 같거든요. 제가 이 차량을 3년 7개월 소유했으니까 1년에 한 300에서 400만 원 정도 감가가 있었다고 보면 될 겁니다. 뭐 많다고 생각하면 많을 수도 있고 적다고 생각하면 적을 수도 있는 금액이고요. 3년 7개월 동안 매우 만족하면서 탔기 때문에 뭐 후회하지 않는 선택이었다고는 생각합니다. 이 차량의 총 만족도를 점수로 매긴다면 저는 한 10점 만점에 9점 정도는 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 전에 탔던 차가 솔직히 <laughs> 너무 안 좋은 차였기 때문에, 2002년식 SM3였기 때문에 좀 시대에 굉장히 큰 차이가 나는 차량이었기 때문에 더 만족도가 높았을 수도 있습니다. 어쨌든 이 차를 몰면서 제가 유튜브를 시작했고 굉장히 좀 다양한 차들을 타보기도 했고 경험을 많이 하게 되었지만, 그래도 어쨌든 9점을 줄 만큼 만족도는 좀 꽤 높았던 차량입니다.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차를 바꾸게 된 계기는 좀 있었어요. 첫 번째로 좀 중요했던 포인트는 이 차가 이제 정비비가 조금 조금씩 계속 들기 시작하거든요. 얼마 전에 성능 점검을 받았고 엔진 미션 관련해서 누유나 큰 하자는 없지만, 근데 자동차가 엔진 미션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. 엔진 미션에 뭐 부가적으로 붙는 부품들도 굉장히 많고 일반적인 소모품성 부품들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갈아야 할 것들, 고쳐야 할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런데 이 차의 잔존 가치는 이제 1000만 원도 안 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딜러한테 판매를 해도 1000만 원 돈을 받기 때문에 이 차에 갑자기 뭐 100만 원, 200만 원씩 들어간다는 게 맞는 선택인가에 대한 조금 고민이 있었습니다. 이 차가 지금 브레이크 디스크도 갈아야 되고 인젝터도 이제 좀 갈아야 될 시기가 됐고 하체를 한꺼번에 좀 갈아야 하는 상황이기도 하고, 이 차를 몰면서 약간 삐그덕 삐그덕 거리는 소리도 조금 많이 생겼어요. 그래가지고 하체를 조금 전반적으로 손봐줘야 될 차량이기도 하죠. 근데 그렇게 되면 적어도 한 300, 400 정도는 최소로 잡아도 300, 400 정도는 쓰지 않을까 싶은데, 그러면 잔존 가치의 거의 반값 정도를 수리비로 쓰게 되는 거죠. 물론 이 차를 내가 평생 타겠다 하면은 상관없습니다. 근데 여기에 들어가는 돈 100만 원, 200만 원이 아깝다기보다는 좀 더 좋은 투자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된 겁니다. 두 번째로는 지금이 이 중고차를 사기에는 굉장히 적절한 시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왜냐하면 지금 약간 내수 시장이 굉장히 안 좋지 않습니까?
사람들이 돈을 많이 안 쓰고 좀 쓸 돈도 솔직히 많이 없고, 그렇다 보니까 이제 내수가 활성화가 안 되는데, 그런 곳에서 크게 타격을 받는 곳이 바로 중고차 시장입니다. 감가를 많이 당하게 되는 상황이죠. 딜러들 입장에서는 자기들이 매입한 차 가격에 비해서 훨씬 더 싸게 팔아야 하고, 그 다음 매입하는 차량들도 좀 싸게 사야 할 수밖에 없는 뭐 그런 상황이라는 거죠. 그런 상황 안에서 제가 이득을 볼 수 있었던 부분은, 내 차는 이미 감가를 당할 대로 좀 당한 상황이에요. 그러니까 거의 뭐 탈모가 거의 다 진행된 뒷머리 정도밖에 안 남은 상황이기 때문에 더 이상 빠질 머리가 없는 겁니다, 이 차량은. 그런데 반해서 내가 사고 싶어 하는 차들은 좀 그 가격대가 굉장히 많이 내려왔다라는 게 중요한 점이었죠. 그래서 지금 같은 시기에 감가 자산을, 내가 구매하고 싶었던 감가 자산을 사는 게 저는 좀 좋은 선택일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. 물론 뭐 내 자본도 조금 있어야 가능한 거겠지만, 그렇다고 무리해서 사라는 말이 절대 아닙니다. 지금은 또 금리가 굉장히 높은 시기이기 때문에 괜히 그냥 뭐 할부로 샀다가는 아주 큰 손해를 볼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뭐 현금 박치기로 살 수 있는 적당한 차량을 사실 계획이라면 지금이 진짜 기회다. 지금처럼 많이 빠지는 시기가 많이 없을 겁니다. 그리고 혹시나 중고차 시장에서 이 차량을 찾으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. 그런데 이제 저는 절대 추천하지는 않습니다. 왜냐하면 이 차량은 이제 판금 이력도 있고, 제가 낸 사고기도 하지만 판금 이력도 있고, 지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고쳐야 할 부분들이 조금 많은 차량이에요. 지금 당장 운행하는데 막 큰 문제가 있었던 건 아니지만 그래도 장기간으로 보고 사기에는 약간 좀 아쉬울 수 있는 차량이라는 거죠. 지금처럼 중고차 시장이 전체적으로 가격이 떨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굳이 이렇게 키로수 많고 큰 도박을 할 필요는 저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. 왜냐면 키로수 작은 거랑 얼마 안 탄 차량들이랑 이렇게 키로수 많은 차량들이랑 그 가격 차이가 얼마 안 나요. 그래서 드리는 말씀입니다. 그래서 웬만하면 뭐 그럴 일도 없겠지만 이 차를 일부러 찾아서 구매하시는 그런 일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이 차를 바꾸게 된 마지막 이유는 역시 사이즈의 한계에 있었습니다. 이 차량은 아반떼 사이즈이기 때문에 이 휠베이스가 좁아서 핸들링, 코너링 같은 데 있어서는 확실히 좋습니다. 빠릿빠릿하고 굉장히 민첩해요. 그런데 이 요철 같은 부분에서의 승차감이라던가 뭐 고속주행에서의 승차감이라던가 이런 부분들이 조금 아쉬울 수밖에 없죠. 뭐 물리적인 한계이지 않겠습니까? 그런 부분에서 제 성향이 약간 좀 밟고 다닌다거나 좀 winding을 주로 하는 성향이었다면 물론 이런 차가 굉장히 마음에 들었겠지만, 저는 좀 할배 운전 스타일이기 때문에 오히려 승차감이 좋은 차를 타고 싶다라는 생각은 예전부터 많이 했었어요. 그리고 애기도 아직 어려서 카시트도 실어야 되고 유모차도 넣어줘야 됩니다. 그런 상황에서 이 C클래스는 짐들을 꽉꽉 채워야 되는 일이 굉장히 많았어요. 트렁크도 좀 좁고 하다 보니까 결론적으로 주행에서도 제 스타일의 차량은 아니고 이제 짐을 실어야 하는 상황도 굉장히 많이 생겨났기 때문에 저희 부모님을 태울 때도 있고 장인어른 장모님도 태워야 하지 않겠습니까? 그런 상황에서 확실히 차가 좀 작다.
좀 더 휠베이스가 길었다면 여러 가지로 좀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된 겁니다. 그리고 이런 것들 어떻게 보면 뭐 누가 들으면 다 변명일 수도 있고요. 왜냐하면 옛날에는 뭐 티코나 이런 차량들로도 충분히 에키오 다 했지 않습니까? 가장 큰 이유는 솔직히 기변병이 조금 바꾸고 싶다라는 그 욕구가 좀 더 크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 그래도 중고차 유튜버인데 중고차 한 번 정도 바꾸는 거는 보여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? 뭐 어쨌든 그런 연유로 이 차량을 바꾸게 되었고요. 그럼 간단하게 전체적인 차량의 평가를 좀 해보겠습니다. 이 차량이 2015년식이지만 아직까지 이 외관만큼은 저는 절대 꿀리지는 않는다고 생각하거든요. 전반적으로 이 차는 보자마자 아, 좀 사고 싶다라는 느낌이 굉장히 강했던 디자인이었어요. 그리고 저는 처음에 이 차를 문을 열었을 때가 가장 충격이었거든요. 저 약간 노란색 조명과 함께 저 로고와 함께 이 실내 디자인이 굉장히 예쁘다고 생각을 했었습니다. 이 시트 버튼 조작감이 굉장히 좋습니다. 만족도가 높았어요. 그리고 보기에도 굉장히 좀 고급스럽다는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. 오히려 신형으로 나오는 애들보다 지금 이때의 이 버튼 조작이 훨씬 더 저는 좀 좋다고 생각하거든요. 이 오디오 시스템은 그냥 일반 벤츠 깡통 오디오입니다. C200이나 아방가르드나 똑같이 이렇게 깡통 오디오가 들어가 있고요. 이건 이제 한국에서는 그렇게만 판매를 했던 걸로 알고 있고, 그래서 이 사운드는 굉장히 좀 안 좋습니다. 솔직히 차에서 노래를 들어본 기억이 별로 없고요. 사운드가 안 좋아가지고 대부분 무슨 뭐 라디오 컨텐츠나 이런 것들을 들으면서 살았습니다. 저는 오디오는 웬만하면 좀 이 차는 포기를 해야 하는 그런 차량이고요. 계기판은 아날로그 계기판인데 이게 오히려 좀 조작감이나 뭐 시인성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높습니다. 요즘 차들을 탔을 때 그 디지털로 바뀐 게 좀 적응이 잘 안 되더라고요. 뭐 내비게이션은 좀 작죠. 이게 19년식인가 그때부터 아마 좀 더 와이드한 내비게이션이 들어갈 겁니다. 그래서 약간의 구형차 같은 느낌이 조금 있다, 저런 내비게이션 같은 부분에서. 그리고 벤츠의 조작부들은 이게 뭐 E클래스에 가더라도 S클래스에 가더라도 좀 비슷한 부분들이 있는데 쓰기에는 굉장히 좋습니다. 이 조작감이 생각보다 굉장히 고급스럽고 좋아요. 이 차의 핸들은 이 그립감이나 이런 거 굉장히 좋거든요. 운전할 때도 이게 착 감기고 사이즈도 딱 적당하다고 생각해요. 그리고 여기 타공된 이 부분들이 만졌을 때 굉장히 좋습니다. 그런데 진짜 아쉬운 거는 핸들 열선이 없다는 거죠. 핸들 열선 옵션이 없습니다. 2019년식인가 그때로 가야 아마 넣어줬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2015년식인 이 차에는 그런 게 없죠. 타이어는 한국 타이어에 벤투스 S2 AS가 껴져 있습니다. 예, 보시다시피 이 휠기스들은 좀 많은 편이고요. 네 짝 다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뭐 제가 긁은 것도 있고 전 차주가 긁은 것도 있고, 그리고 이 휠캡은 그 알리에서 한 1,000원에 살 수 있거든요. 이전에 이게 손상이 많이 돼 있었어 가지고 제가 전체적으로 좀 바꿨던 기억이 있습니다. 타이어 tread는 좀 굉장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. 아깝네요. 이 차의 트렁크는 아쉽게도 자동은 아닙니다.
보시다시피 그냥 손잡이만 있죠. 약간 <laughs> 쓰레기장 같긴 한데, 여기선 짐을 좀 치우고 팔아야겠죠. 이 세차용품들은 역시나 산지 굉장히 오래됐고요. 안 쓴 지도 오래되었습니다. 여기 그게 있는데, 그래, 얘가 있거든요. 이게 있습니다. 통복어. 얘가 3년 7개월 동안 제 트렁크에서 저를 지켜준 복어입니다. 얘는 다음 차량까지 가지고 갈 생각이고요. 다음 차도 잘 부탁한다, 복어야. 어쨌든 다음 차량부터는 제가 이 정리하는 습관을 좀 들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너무 더럽죠? 보여드리기 좀 창피합니다. 지금 이 자동차를 팔 생각을 좀 하게 되니까 이 정리가 더 안 됐던 것 같습니다. 네, 변명이었고요. 네, 역시 아쉽습니다. 이 차를 그래도 한 3년 7개월 정도 열심히 탔는데 지금 이렇게 보내줘야 된다라는 게 좀 아쉽고요. 마음으로는 솔직히 좀 계속 가지고 있으면서 차를 두 대를 운영해 볼까도 생각을 했는데, 이게 여러 가지 금전적인 문제로 인해서 이 차를 처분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. 다음 차주한테 가더라도 좀 말썽 안 부리고 잘 다녀줬으면 좋겠고, 이 차는 확실히 추억이 많다 보니까 많이 그리울 것 같습니다. 그래도 만날 때가 있으면 떠나갈 때가 있는법 보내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김누킴이었습니다. 고생했습니다.